네, 오늘 말씀 이사야서 십이 장 말씀 음, 일 절부터 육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날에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였사오나 이제는 그 노가 쉬었고 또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이름을 부르며 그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온 세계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거민아 소리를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이사야서 십이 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우리가 아까 찬양 때 불렀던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 없으리니, 이, 이, 그 찬양 가사가 여기 이사야서 십이 장에서 따온 겁니다. <clears throat> 여기 오 절에 보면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온 세계에 알게 할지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인생들에게 행하신 가장 아름다운 일이 무엇일까요? 극히 아름다운 일을 행하셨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와 여러분들에게 행하신 극히 아름다운 일 무엇일까요? 구원이죠, 구원. 네. 여기 이사야서 십이 장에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구원입니다, 구원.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해서 영생의 천국에 들어가시게 하신 하나님의 사역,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거보다 더 아름답고 귀하고 어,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나와 여러분들이 에, 영원한 지옥불에 갈 수밖에 없는 자들인데, 우리는 죄덩어리로 태어나서 평생에 죄만 짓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비참한 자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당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셔서 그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일이 바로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푸신 가장 아름다운 일. 우리 명절을 맞아서 우리가 뭐 서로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하고 인사도 하고 <clears throat> 따로 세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나눠 먹고 했지만 우리 의인들에게는 가장 소중한 것은 우리의 구원입니다. 구원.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천국에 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만들어주신 주님의 사역, 그것이 구원입니다. 그것과 어느 무엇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얻은 그 천국 영생의 구원과 비교할 것은 없습니다. 뭐 제주도에도 이번에 뭐 로또 일 등이 하나 나왔다고 제주신문에 났더라고요. 어. 로또 사는 사람들 많아요. 제가 이렇게 어쩌다가 <clears throat> 그 로또를 파는 편의점이 있어요. 근데 편의점 들어갔는데 어떤 분이 그 건설 노동자, 소위 우리가 노가다라고 하는 분이 옷차림을 보니까 그 저녁 시간에 다섯, 여섯 시 돼서 막 일, 일당 받아갖고 와서 그거를 만 원인가 빼놓고 다 사더라고요. <laughs> 돈, 돈 받은 걸 다 사서 그 뭐 적어놓고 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는 건지. 그거 한 번 걸리려 하고, 어, 로또 일 등 뭐 당첨되면 몇십억도 받는다고 그럽니다. 뭐, 뭐 오늘 자세히 모르겠어요. 뭐. 그야말로 돈벼락 맞는 거죠. 그렇게 돈, 또 무슨 로또가 아니더라도 어, 이 세상에는 에, 큰 재벌들, 어, 어찌어찌 하다 금수저 물고 태어나서 어, 재물을 물려받은 사람도 있지만 또 당대에 자기가 이렇게 에, 그 성공을 해서 큰 돈을 번 사람도 있어요. 재산이 많은 사람들 있습니다. 음. 그런 사람들 돈 걱정을 안 하니까 정말 좋겠다. 우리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 늘 돈 걱정하는데 <clears throat> 참 좋겠다. 수십조, <laughs> 수백조, 뭐 일론 머스크인가 하는 그런 사람은 천오백조 얼마인가, 예, 상상도 못할 그런 돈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돈, 정말 어마어마한 돈, 그것과 내가 얻은 영생의 구원과 비교할 수 있겠냐? 없습니다. 우리가 얻은 영생의 구원은 이 땅에 온 우주를 주고도 살 수 없는 겁니다. 사람이 천하를 다 얻고도 자기 생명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으리요 할 때 그 생명이 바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온 우주보다 더 귀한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신 그 역사가 바로 구원입니다. 극히 아름다운 일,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이 가장 아름다운 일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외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사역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흠없는 제물이 돼서 사람의 육신으로 처녀 마리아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사람의 육신을 입고 오셨어요. 예수님은 흠없는 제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서른 살 되셨을 때에 전 인류의 죄를 당신의 몸에 넘겨받는 그 구원의 사역, 그것이 우리 구원의 사역의 출발점입니다. 복음의 시작 그러고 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 마가복음은 일 절에 그렇게 일 장 일 절에 쓰고는 예수님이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다. 이 세례가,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가 세상의 모든 죄를 예수님에게 단번에 넘긴 세례입니다. 그래서 그 세례로 예수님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는 증거를 받으시고, 그리고 십자가로 가셔서 다 이뤘다기까지 당신의 그 보혈로 우리의 죄값을 깨끗이 지불해서 누구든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흠없는 제물인 것과 세례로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신 것과 십자가의 피로 깨끗이 갚아놓으셨다는 이 복음의 진리를, 원형 복음의 진리를 믿는 사람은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고 영생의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미 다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지극히 아름다운 일입니다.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인생들 가운데 구원자가 있는가 살펴보신 즉 아무도 없으므로 스스로 당신의 오른팔을 내밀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이사야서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 땅에는 아무도 구원자가 없기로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당신의 외아들을 아낌없이 대속의 제물로 내어주셨어요. 그 예수님이 물과 피로 임하셔서 누구든지 자기가 지옥 갈 자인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극히 아름다운 일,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이 구원하신 그 능력의 복음을, 진리의 복음을, 원형의 복음을 믿을 때 우리는 마음의 할례를 받고 마음의 흰눈같이 죄사함 받고 거듭나서 의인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죄가 없으면 절대로 될 수 없어요. 이 지극히 아름다운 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극히 아름다운 일을 믿을 때 우리가 마음의 죄사함을 받고 의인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이거보다 귀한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없어서 돈이 없고 또는 건강이 없고 또는 여러 가지 응? 아픈 그런 사건들 때문에 응? 또는 뭐 잃어버린 것들 때문에 이 땅에 여러 가지 처해 있는 상황 때문에 환경 때문에 슬픕니까? 힘듭니까? 우울합니까? 그러면 여러분 마음 안에 있는 이 값진 진주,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 가장 값진 진주를 꺼내서 그것을 바라보면서 기뻐하시고 그것으로 어, 만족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많은 어려움도 있겠지만 다 해봐야 죽는 겁니다. 다 해봐야 죽는 거예요. 어젠가 어, 그 인터넷 그 예, 신문에 보니까 누우면 이제 한 번씩 보잖아요. 자, 뭔 뉴스가 있나. 허참 씨가 돌아가셨다고 그러더라. 허참 씨. 우리 잘 알잖아요. 아주 어, 정말 어, 유명한 엠씨죠. 무리 없이 잘 이렇게 그 하고 어, 우리나라에 뭐 손꼽을 만한 엠씨죠. 지금 송해 씨라든지 허참 씨라든지 예, 그렇게 예, 전 국민적으로 알 수 있는 국민 엠씨라고 할 수 있죠. 그런 분이 돌아가셨어요. 보니까 뭐 간암으로 투병하다 돌아가셨다고 그래요. 나이가 올해 칠십셋이라고 그러면 제 나이하고 뭐 큰 차이가 없는데 요즘엔 칠십세 세 돌아가시면 일찍 돌아가신 거예요. 아무튼 고생하시다 돌아가셨어요. 우리 눈에 다 선하잖아요, 허참 씨.
제가 요즘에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저는 음, 외국에도 많이 가 있고 그래서 예, 동창들하고 이렇게 소식이 끊어졌었는데 어찌 하다가 어, 연결이 돼서 막 사방 전화가 많이 와요. 근데 어, 고등학교 동창 같은 거 오십 년이 넘었죠, 헤어진 지. 그때 이제 친했던 친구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희 그 동창 중에도 여러 명이 에, 그 유명을 달리했더라고요. 제법 친했던 친구, 아, 참 안타깝게 여기고, 어, 그 누가 어떻게, 간, 뭐 어떻게 잘못됐다 이렇게. 근데 정말 <clears throat> 다 해봐야 죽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이 땅에 살면서 다 해봐야 죽는 거예요. 우리는 죽음 앞에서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죽음의 문턱을 넘었으면 이 땅에 가지고 있던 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적신으로 나왔은즉 적신으로 돌아가리라. 욥기에 있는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부모에게서 나올 때 맨손 적신으로 빨간 몸뚱이로 나왔는데 우리 돌아갈 때도 아무것도 안 갖고. 그래서 그 옛날 어른들이 태어날 때는 이렇게 손을 꽉 쥐고 태어나잖아요. 그러면 태어날 때는 이 세상에서 내가 움켜쥐리라, 뭔가 한, 한몫 잡으리라고 태어났는데 죽을 때는 손을 탁 펴고 죽어요. 사람이 죽을 때는 이제 근육이 다 풀리면서 손을 딱 핍니다. 아무것도 솔로몬이 그 고백했던 것처럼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도다. 바람을 잡으려는 게 얼마나 헛돼요. 그래서 손을 꼭 쥐고 태어난 사람들이 죽을 때는 다 손을 탁 쥐고 아무것도 없다. 우리나라로 치면 이건희 씨가 제일 부자였잖아요. 돌아가셨잖아요. 뭐 가져갔습니까? 아무것도 없이 그냥 가는 거예요. 사람은 다 해봐야 죽는 거고 죽은 다음엔 심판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 정리를 해봐야 돼요. 다 해봐야 죽는 겁니다. 다 해봐야 죽는 건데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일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냥 죽으면 끝이면 차라리 뭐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아이 고통스러운데. 그래서 자기 목숨을 스스로 끊는 분도 많잖아요. 이렇게 고통스러운 삶을 사느니, 응? 내가 스스로 목숨을 끊겠다. 참 우리나라 자살률이 전 세계에서 제일 높잖아요. 안타까운 일이죠. 그 진리를 몰라서 그런 겁니다. 근데 다 해봐야 죽는 건데 죽으면 끝이 아니라 죽은 다음에 영원한 세계가 있습니다.
죽은 다음에 죄사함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극히 아름다운 일을 모르고 또 믿지 않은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이고, 이 극히 아름다운 일을 찾아서 믿고 거듭난 자들은 영원한 천국의 영생을 누리는 겁니다. 이것이 팩트고 진리입니다. 이것이 정말로 우리들이 이제 죽음의 그 문을 바라보면서 늘 생각하게 돼요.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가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연락하는 집에 가 있느니라. 정말 자기의 죽음을 생각하지 않은 자가 정말 미련한 자입니다. 늘 죽음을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저는 아주 자주 자주 내 죽음을 생각해요. 아침에 세수하러 들어가면 거울 보고 이제 얼마나 더 일을 할 수 있겠나 자주 자주 생각해요. 그래서 정신이 번쩍 나죠. 그럼 저는 뭐 어, 영원한 천국에 가는 거는 걱정 하나도 안 합니다. 그건 분명하고 어, 지금 이 세계보다 더 확실한 일이기 때문에. 예, 다만 주님 앞에 내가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서 어, 어떻게 하면 에, 정말 빚진 자의 마음으로 복음을 위해서 더 일하다 갈까 이런 걸 생각하죠. 다 해봐야 죽는 겁니다, 여러분. 다 해봐야. 그러니까 이 땅에서 뭐 여러 가지 지금 여러분 마음을 어, 번뇌케 하고 이런 것들에 너무 마음에 묵히지 마세요. 다 해봐야 죽는 겁니다. 그리고 한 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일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 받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 심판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심판이, 거듭난 자는 심판 자체가 없습니다. 사망의 생명으로 pass over, 건너뛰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참 복됩니다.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해주신 주님의 그 은혜를 입어서 우린 심판이 없습니다. 이 땅에 무엇과도 비교할 수 있는 없는 가장 귀한 일, 극히 아름다운 일에 은혜를 입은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노심초사하고 그러지 마세요. 다 해봐야 죽는 겁니다. 또 어떤 사업하다가 망하면 망하지 뭐. 또 하나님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겠지. 이미 우리는 다 얻은 자예요. 모든 것을 다 가진 자예요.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겁니다. 음, 유시민 작가라고 아주 그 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존경하고 또 좋은 책도 많이 쓰고 그랬는데, 그분이 죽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걸 내가 들었어요. 근데 그분은 하나님 믿는 분이 아니거든요.
그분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죽으면 우리가 다시 원소로 돌아가는 거다. 없어진다는 거야. 이게 우리 몸은 원소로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데, 그래서 죽으면 그냥 원소로 다시 돌아가는 거다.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다. 그렇게 이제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겠죠. 진리가 아닙니다. 그분이 아무리 역사에 관한 해박한 지식이 있고 뭐 철학적인 그런 말씀도 하고 어, 탁월한 분이죠. 어, 학생 때 예, 그 운동권으로 하다 감옥에 갔는데 그분이 변호사를 안 쓰고 자기가 자기 손으로 어, 그, 그 모든 변론 문건을 써서 어, 냈는데 그 당시에 판사들이 다 돌려가며 읽었대요. 너무 명문이기 때문에. 그 탁월한 분인데 그래도 <laughs> 어림없습니다. 진리라 하는 우리들 앞에는 어림없습니다. 그분은 얼마나 허망해요. 자기가 그냥 죽으면 뭐 다시 원소로 돌아가는 것이다. 얼마나 허망합니까? 허망하죠? 우리 또 잘 아는 지금 백 살이 넘어서 백둘인가 셋 되신 그, 음, 그, 그 철학자 계세요. 어, 수필도 많이 쓰시고. 어, 제가 대학 때 그분한테 배우기도 했고 그래요. 김, 뭐, 형, 뭐, 뭐라고 이름 다 말씀 안 드릴게요. 지금도 여전히 그 수영도 하시고 건강관리 잘하고 지금도 여전히 그 강의하러 다니시고 그래. 대단한 분이죠. <laughs> 그분은 기독교인입니다. 그 대대로 기독교인이고, 어, 우리나라 전통적인 그 보수 기독교인 중에 하나죠. 근데 그분이요, 어, 그 자, 당신의 소원을 얘기하라고 그랬더니 이제 마지막 소원이 뭐냐고. 여러분, 우리에게, 우리의 소원은 뭐냐고 그러면 <laughs> 뭐라고 그랬어요? 통일이라고 그러겠어요? 통일도 우리 참 바라죠. 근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소원은 주님의 나라에 가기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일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정답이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극히 아름다운 일에 하나님의 행해 주신 극히 아름다운 일을 믿어서 죄사함 받고 천국 영생을 따놨기 때문에 이제 거기 가기까지 이 믿음을 잃지 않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믿음을 잃지 않고 또 이 땅에 남은 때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복음을 위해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부족하고 미력하지만 나를 드리기 원합니다. 그게 정답이죠. 여러분 중에 그거 말고 다른 답이 있으면 얘기해 보세요. 그런데 그 저명하신 그분은 아주 유명한 기독교 집안이고 뭐 그런데 그분의 소원은 뭐라고 했냐면, 나는 이 땅에서 어, 바람직한 족적을 남기고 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뭐라 그러냐? 바람직한 족적이라. 하여튼 자기의 족적을 남기고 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걸 들으면서, 아, 저분은 그냥 종교인이구나. 거듭난 사람은 아니죠. 거듭난 사람이라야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우리에게 행해 주신 극히 아름다운 일을 그걸 위해서 사는 거지, 모르는데 어떻게 살겠어요? 응? 그냥 종교인으로서, 응? 착하게 살고 선한 족적을, 선한 족적을 남기고 가는 거다, 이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극히 아름다운 일은 예수님을 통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보다 귀한 건 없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만나고 믿음으로 물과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없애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됐습니다. 극히 아름다운 일을 행하신 주님의 은, 은혜를 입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그 이사야서 십이 장 이 절에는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 없으니, 내가 믿고 하나님이 행하신 그 극히 아름다운 일을 믿고 두려움이 없으니. 여러분, 전 죽는 거 안 두렵습니다. 죽는 거 안 두려워요. 아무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극히 아름다운 일, 그것만 붙들고 있으면은 영원한 천국에 우리가 영생토록 하나님 아버지하고 더불어 낙을 누릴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건 두렵지가 않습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에, 우리가 한번 진리의 복음 믿어서 거듭났다고 해서 어, 끝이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끊임없이 구원의 우물들에서 하나님은 그, 그 당신의 양떼를 먹이시려고 우물들을 파놓으십니다. 그 우물들에서 우리는 물을 길어 먹는 거예요. 생명의 말씀들을 길어 마시는 겁니다. 어, 이삭이 에, 그 아브라함 때 파놨던 그 우물들을 자꾸 뺏겼어요.
음, 아말렉 족속이 가장 다툼이 일어나고, 그러자 그는 또 새로운 우물을 팠어요. 그게 싸움이 끝이죠. 새로운 우물을 파서 거기서 이삭과 그 양떼들이 물을 마셨다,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우리는 그 하나님이 교회 안에 종들을 통해서 생명의 우물들을 주십니다. 거기서 양떼들이, 하나님의 양떼들이 생명의 물을 끊임없이 마시는 거죠. 그래서 힘을 얻고 더 얻고 생명을 얻고 더 얻어서 풍성하게 하시는 겁니다. 이건 교회에 관한 말씀이죠, 사실. 자, <clears throat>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행하신 극히 아름다운 일을 압니다. 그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이제 육체의 남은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이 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극히 아름다운 일을 선전하라고 하셨어요. 선전. 여기 오 절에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온 세계에 알게 할지어다. 온 세계에 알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미약해 보여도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듯이 지금은 미약해 보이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크고 미치지 못할 일은 우리가 못하지만 할 수 있는 것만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이 극히 아름다운 일이 진리의 복음, 이 진리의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의, 우리가 거름이 되고 또 밑불이 되고 어, 도움이 돼서 전 세계가 이 복음의 불에 활활 타오르길 바랍니다. 삼손이 농간을 당하고 그랬을 때 뛰쳐나가서 여우 삼백 마리를 잡아가지고 둘씩 묶어서 꼬리에 회를 달고 그 블레셋인가 블레셋 족속에 온 땅을 다 불을 질러버렸잖아요. <laughs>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할 일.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종들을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들로 하여금 주께서 부탁하신 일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시는데, 온 세계 사람들을 응? 예, 주님의 제자로 삼아서 둘씩 짝을 지어서 그 꼬리에다 진리의 복음, 원형 복음의 횃불을 달아가지고 내보내야 됩니다. <laughs> 온 세상이 다 복음의 불로 활활 타올라서 그들이 다 아, 진리의 복음을 거듭나게 하는 일을 우리 해야 됩니다. 시온의 거민아 소리 높여 소리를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가 너희 중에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우리는 소리 높여서 여호와께서 행하신 극히 아름다운 일을 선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극히 아름다운 일을 행해 주신 것을 이 명절에 기억하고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땅의 것들 때문에 너무 슬퍼하거나 노여하지 <laughs> 마십시오. 우리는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귀한 극히 아름다운 선물을 받은 자들입니다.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무명한 자 같지만 유명한 자고, 근심하는 자 같지만 보라 우리가 기뻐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천하보다 귀한 구원의 은총을 입은 자들입니다. 기뻐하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이 복음을 선전하는 삶을 살다가 주님 앞에 같이 가십시다. 말씀을 마쳤습니다.